얼마 전에 저희가 후원하고 있는 그 한 선교사님, 최 선교사님으로부터 소식지를 받았습니다. 그 내용을 한 2주 전인가 또 단톡방에도 올려드린 것 같은데, 정기적으로 보내주시죠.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보내주시는데, 그 내용이 혹시 좀 꼼꼼히 읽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다른 내용이 들어있었습니다. 그것이 좀 재정적인 어려움을 호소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그렇죠. 경제난을 겪고 있고 거기도 인플레이션이 심하다고 합니다. 그러니 물가도 많이 올라서 예전에는 1불이면 샀던 것을 1불 50센트, 2불씩 내야 되는 것. 그리고 또 타민족에 대해서 배타적인 그런 정책, 국가 정책들이 영향을 참 많이 미친다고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개인적으로 조금 이메일을 주고받았는데, 다른 어려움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좀 관계적인 그런 어려움들, 거기서 이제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일들도 좀 토로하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다음 스텝도 계속 거기에 있을 수 없을 수 있고, 그래서 예전에도 좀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다른 선교지로 갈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캐나다에서 사역하셨으니까 캐나다로 다시 오셨으면 좋겠다 하는데 다른 나라도 생각하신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지난주 우리 운영위원회 두 분 집사님하고 얘기하면서 우리가 1년에 받은 보내드리는 아주 미비한 금액이지만 좀 더 보내드렸으면 좋겠다 말씀드렸더니 흔쾌히 동의하시고, 또 여기 계신 성도님들도 흔쾌히 동의하시리라 믿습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 때문에 이 본문을 정한 건 아니고, 그렇다면 이 기회에 한번 헌금에 대해서, 이 헌금 설교는 1년에 한 번 할까 말까 하는데, 성경적인 헌금, 후원, 나눔을 같이 한번 생각해보고 오늘 본문을 토대로 몇 가지를 나눠봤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기억나시나요? 우리 지난 수련회 때도 두 가지 책을 좀 다시 요약해서 함께 나눴죠. 첫째 날 저녁에는 존 스타트 목사님의 살아있는 교회, 그리고 둘째 날은 우리가 쭉 해왔던 그 박영선 목사님의 교회로 모이다 였는데, 그 존 스타트 목사님의 살아있는 교회 그 내용에 보면 이제 그 살아있는 교회, 이제 전통적으로 그리고 기본적으로 그 교회의 지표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설교도 들어있고 영향력 이런 것들. 근데 인상적인 게 헌금이 들어있었죠. 잘 헌금해서 그것을 지혜롭게 또 후하게 투명하게 잘 사용하는 것, 그것이 살아있는 교회의 한 지표임을 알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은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헌금을 부탁하는 내용이죠. 그런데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고린도 교회와 사도 바울이 나중에 이 좀 관계가 소원해진 게 있습니다. 본인이 세운 교회지만 이제 고린도 교인들이 일부 막 슈퍼사도라는 사람들이 들어오고 또 그 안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다 보니까 이제 사도 바울도 어떤 존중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도 있고, 사도 바울도 거기에 대해서 변명해야 되는 것도 있고 또 부득불 자랑해야 되는 것들도 있는 그런 내용들이 고린도 후서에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전에도 나오고 이 설교의 헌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8장, 9장 이후에도 사도 바울은 거침없이 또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즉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너희들이 1년 전부터 내가 부탁했던 그 헌금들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제대로 걷어서 마무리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떻게 보면 관계가 서원해진 그런 상황인데도 할 말을 이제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헌금을 걷는 목적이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지역에 있는 교회들, 믿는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했기 때문에 그들을 도와야 한다는 거죠. 사도행전 11장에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11장 27절에서 30절에 보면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그 사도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에 성령으로 말하되, 즉 예언하는 거죠.
천하에 큰 흉년이 들리라 하더니 글라우디오 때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글라우디오라는 황제 때 AD 41년에서 54년에 통치했다고 합니다. 그때에 큰 흉년이 들 거라고 이 아가보라는 사람이 예언을 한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했다. 그래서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냈다. 이렇게 됩니다. 즉 유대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 그들에게 이제 헌금하는 것을 어디서 했냐면 마게도냐 지역의 사람들이 했습니다. 데살로니가, 빌립보, 베레아 이런 지역입니다. 지금의 그 그리스 북부 지역입니다. 지금도 물론 그 마케도니아라는 나라가 이렇게 뭐 나눠져 있기는 합니다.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알다시피 참 부유한 그러한 교회였죠. 그런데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가난할 수밖에 없습니다. 복음이 전파됐을 때 그 지역에 가난하고 힘없고 병든 사람들에게 전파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였죠. 힘있고 부유한 사람들은 유대교 그리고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 당연히 예루살렘 교인들, 게다가 큰 흉년까지 들어서 너무 힘든 거죠. 그것을 보고 이제 마게도냐 교인들이 예전에 헌금했던 것, 그 이야기를 하면서 고린도 교회 너희들도 여러분들도 헌금을 해 주십시오 했던 거 제대로 완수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보면 이 마게도냐라는 그쪽 지역도 그렇게 막 부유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좀 찾아보니까 그래도 나는 그런 광물들이 있었습니다. 이런저런 금광, 선박용 나무를 베는 그런 권리들도 있었고 많이 어떤 것들이 있었는데 로마 제국 지배하에서 그것들을 많이 뺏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마게도냐 지역도 어려운 그런 지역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를 힘에 넘치도록 도왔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지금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는 거죠. 고린도 교회의 사도 바울이 이야기는 안 했지만 우리는 알고 있죠. 이 마게도냐 교회에 비해서 고린도 교회는 어땠습니까? 부유했지만 인색했습니다. 이제 성찬의 문제 같은 것에서도 나오죠. 잘 먹는 사람들만 계속 잘 먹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죠.
또 당파를 만들고 서로 막 고소하는 그런 일까지 생겨나고, 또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사랑을 가르쳐야 했던 그런 교회입니다. 이기심도 많고 이기심이 있었고 막 변덕스러운 그 교회에 지금 사도 바울이 편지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우리가 본문에서 한번 5가지를 제가 뽑아봤습니다. 이 첫 번째 그 헌금이라는 것은 그 행함 그 자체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죠. 오늘 1절에서도 나오지만 그 마게도냐 교인들이 헌금할 수 있었던 것, 그것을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주님의 은혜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마게도냐 교인들도 그것을 알았던 거죠. 그 은혜를 입었던 거죠. 자격 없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 은혜를 우리도 입고 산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우리도 당연히 자격이 있건 없건 그 대상이 누구든 간에 당연히 그렇게 베풀어야 된다는 것을 알았다는 것이죠. 그 은혜를 이야기합니다. 사실은 사도 바울이 다른 방법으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 헌금을 좀 독촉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들이 잘못했던 것들을 교묘하게 들추어내서 죄책감을 드러내게 한다든가, 아니면 분명히 십일조에 관한 또 헌금에 관한 그런 율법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그런 관행들을 이야기해서 구속력 있게 실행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지금 그렇지 않죠. 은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은혜로서 받은 만큼 다시 흘려보내고 베풀어야 하는 그런 사역이 아닌 이상은 그저 인간적인 동정심일 수 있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주지 못했구나, 반대로 또 죄책감을 느낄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내가 이만큼 후하게 헌금했으니 어떤 위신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있지만 그 모든 것들을 다 잠재우고 오직 은혜의 사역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은혜 받은 만큼 했을 때에 그것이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9장에 나오는 것처럼 또 인색하지 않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베풀어진 그 하나님의 관대함을 입는 사람은, 우리도 이렇게 아무런 그거 없이 베풀어야 한다는 것, 그것을 깨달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부요해도 정말 은혜를 모른다면 다른 사람들한테 인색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때로는 권력을 이용해서 그것을 나누지 않고 더 모으려고 하는 전혀 은혜를 그런 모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마게도냐 교인들은 은혜를 알았기 때문에 마음도 그만큼 넉넉해진 것이죠. 두 번째는 헌금이 신비스럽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 그리고 이 십자가 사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8절 9절에서 우리가 같이 알 수 있듯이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과 본체이시죠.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주인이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에 오셔서 낮아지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셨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부요해졌다. 영적으로 부요해진 것이죠. 그리고 삶도 풍성해졌습니다. 그 사실을 지금 사도 바울이 깨닫게 합니다. 여기서 나온 그런 찬송가 가사들이 있습니다. 프란시스 호튼 같은 경우에 이런 찬송가 가사를 썼습니다. 당신은 모든 광채를 뛰어넘을 만큼 부유하시나 오로지 사랑을 위해 가난해지셨나이다. 이 루터도 주님은 가난한 모습을 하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하늘에서 부요하게 하시며 당신의 사랑하는 천사들과 같게 하십니다. 이런 찬송가 가사가 굉장히 정교하고 뛰어난 어떤 신학적 이야기를 하는 다른 성경 본문이 아니라 지금 이 헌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고린도후서 8장 8절 9절에서 나왔다는 게 참 인상적이죠. 성육신 자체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고귀하고 어떤 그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영광 가운데 계신 분이 이 땅에 현실적이고 실제적이고 너저분할 수도 있고 잡동사니 투성인 그런 일상 속으로 들어오셨다는 것, 그것이 참 신비이죠. 돈이라는 것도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돈 자체가 필요하지만 그거 자체가 얼마나 참 더럽게 쓰여질 수 있고 그것을 얼마나 문제가 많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돈을 이야기한다는 것 자체가 은혜가 떨어질 수도 있는 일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성육신을 생각한다면 그리고 사도 바울도 뛰어난 신학자였고 이만한 목회자가 복음 전파자가 없었지만 이렇게 정직하게 또 현실적으로 헌금 이야기, 돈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그 누구도 돈 이야기를 하는 것이 사역에서 또 교회에서 세속적이다, 은혜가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낮아지심, 자기를 버리심, 이런 신학적인 그런 생각들, 그런 원리들을 헌금을 하는 것에도 이제 지금 대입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로 인해서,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가 부요해지지 않았냐. 우리의 낮아짐, 헌신 내어줌으로써 다른 이들도 부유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로는 이 헌금이 성도들이 하나 되게 하는 수단임을 알게 됩니다. 지금 부요한 이방인 교회들이 가난한 유대 지방의 교인들을 좀 돕게 되면 이게 연대가 이루어지겠죠? 그러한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게 됩니다. 그리고 이방인들도 유대인들도 이렇게 연대가 이루어지고 한 가족이고 형제 자매로서 나중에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될 우리 모두가 한 상속자다 이렇게 느낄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이 헌금을 사도 바울이 그 까다로운 상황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거둘 수 있는 것 쉽지 않죠. 그리고 동기가 옳다고 우리가 모든 일이 또 술술 풀리는 것도 아니죠. 크고 작은 일, 하나님의 일, 사역들을 하다 보면 또 난관들에 부딪히게도 됩니다. 고린도 교인들도 어떨까요? 사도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했을 때 반기를 들 수도 있고 다른 의견을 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당신이 어떤 권위로 우리에게 이것을 요구합니까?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또 하나는 중요한 것은 받는 사람도 항상 감사하게만 받는 것은 아닐 수 있죠. 우리도 경험하지만 우리는 선심을 쓴다고 또 순수한 동기로 누군가에게 돈을 준다거나 아니면 도움을 주었을 때 모든 사람들이 고마워하지는 않죠. 자존심이 상할 수도 있습니다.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우리를 어떻게 보고 이렇게 행동하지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유대교 교회들도 성도들도 충분히 그렇게 여길 수 있는 것이죠. 이방인들을 개취급하는 사람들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할례 문제, 절기 문제 이런 것 때문에 늘 서로 갈등은 있었습니다. 긴장은 있었죠. 그래서 공의회가 열려야 되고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걸 알았기 때문에 이 로마서 15장 15절에서 쭉 이후에 보면 사도 바울이 그 로마 교회에도 이제 그 거둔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가져갈 텐데 예루살렘 교회가 예루살렘 성도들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열어달라고 부탁하는 그러한 대목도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잘 걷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감사하게 잘 받아들이는 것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 되는 것이 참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 동기가 좋아도 어려운 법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잘 이루어진다면 성도들 간에 또 교회들 간에 연대를 이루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한 시민이고 하나님의 한 자녀이고 가족임을 이렇게 묶어줄 수 있는 귀한 끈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분명히 알았죠. 어려움이 많을 거지만 이것이 그러한 거룩한 프로젝트임을 알았기에 이렇게 힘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헌금은 마침내는 수혜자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마게도냐 교인들도 그것을 알았고 사도 바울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그래서 은혜라고 하는데 사실 은혜라는 단어, 이 카리스라는 단어에는 특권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마게도냐 교인들이 그렇게 헌금을 해서 유대 예루살렘 교회에 주었던 것이 마게도냐 교인들에게도 특권이라는 것입니다. 이들로 하여금 예루살렘 교회가 감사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게 된다는 거죠. 우리의 후원금, 우리의 헌금으로 누군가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게 된다면 그것이 베푼 자에게도 특권이 되고 또 수혜받은 자는 그만큼 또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니 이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겠습니까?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마게도냐 교인들은 그리고 고린도 교인들도 예루살렘에 또 흘러보내고 베풀고 그들은 다시 하나님께로 감사를 올려보내는 은혜의 순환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예전에 미국에 이렇게 한 교회 세미나를 좀 몇 번 갔었는데 어떤 그 교회는 그 표어가, 이 표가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 참 설교 준비하면서 인상적이라서 기억에 남는데, 은혜가 머물고 은혜가 넘치고 은혜가 흐르는 교회, 이게 그 교회 표어였습니다. 큰 교회였는데 아, 참 좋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항상 은혜가 머물러 있고 그것이 그 은혜가 이제 넘쳐서 다른 데로 흘러가는 그런 교회 공동체를 지향하는 그런 표현이겠죠. 예. 다섯 번째로, 마지막으로는 이 헌금을 통해서 은혜와 이 복은 계속해서 넘치게 됩니다. 받은 자들도 그렇지만 준 자도 그 은혜, 그 복이 넘치게 되는 것이죠. 이 헌금에 대한 이야기는 9장에서도 9장에까지도 계속 연결이 됩니다. 9장 6절에서 11절은 헌금이 추수와 같다. 뿌린 대로 거둔다. 심은 대로 모은다. 이런 이야기를 사도 바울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문자 그대로 딱 헌금한 만큼 하나님이 주신다 이 의미는 아니겠지만 분명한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그러한 원리, 하나님의 약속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편 112편 5절에서 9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은혜를 베풀면서 남에게 꾸어주는 사람은 모든 일이 잘 될 것이다. 그런 사람은 일을 공평하게 처리하는 사람이다. 그런 사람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의로운 사람은 영원히 기억된다. 그는 나쁜 소식을 두려워하지 않으니 주님을 믿음으로 그의 마음이 굳건하기 때문이다. 그의 마음은 확고하여 두려움이 없으니 마침내 그는 그의 대적이 망하는 것을 볼 것이다. 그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넉넉하게 나누어 주니 그의 의로움은 영원히 기억되고 그의 영광을 받으며 높아질 것이다. 남에게 베푸는 사람, 가난한 사람에게 넉넉하게 나누어 주는 사람의 복을 약속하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중에는, 사람들 중에는 누군가는 가난한 삶, 청빈한 삶으로 소명을 받은 사람도 있겠지만 아주 극소수입니다. 대부분은 이 약속에 근거한 삶을 살아가게 되죠. 당연히 베풀고 그 은혜를 흘려보내고 다른 사람들을 넉넉하게 해주는 그 사람은 반드시 영적으로도 또 우리 삶 가운데서도 복을 받게 된다는, 그 이름이 높아지고 의로운 삶을 살게 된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도 가슴 깊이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가 마게도냐 교회와 같은 그러한 상황은 아닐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도 이민자로서 혹은 방문자로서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다 있습니다. 또 녹록하지 못한 그런 상황들 겪게 되죠. 재정적인 어려움, 몸의 아픔, 또 다 말하지 못하는 그러한 가정의 이슈들도 있지만 그러한 가운데서도 이렇게 땀 흘려 일한 몫의 일부를 우리가 헌금해서 그것으로 교회를 운영하고 또 목회팀 사례비도 주고 또 사역자들을 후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부디 주님께서 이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그 은혜를 우리 리드머 교회 성도님들에게도 더 크게 또 풍성하게 날마다 새롭게 나누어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낸 그 후원금을 받는 그 선교사님의 사역과 그 가정 가운데도 기쁨과 감사가 풍성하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